아마 지난번에는 유연사거리에서 원당대로를 진입하면서 이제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여기가 원당대로 이제 구도심에서 이제 검단신도시 지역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이제 구도심 원당동인데, 여기 지도에도 보시면 검단신도시 구도심 조그만 걸 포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아마 나중에는 검단신도시가 완성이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시세가 반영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 왼쪽으로 가면 아마 표지판은 불로동 이렇게 나오는데, 왼쪽 조금 가면 저기 백이역사 있는 거기가 나옵니다. 나중에 지도 보고 제가 설명드리는데, 여기가 이제 원당대로 고산후로 이제 그 도로가 되겠고, 또 바로 이제 앞에 있는 금호아파트 뒤가 원당 신도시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금호아파트 뒤에 있는 게 LH도시공사하고 인천도시공사하고 토지 LH공사가 있는 검단 신도시 홍보관이 저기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이제 신도시 이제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 전에 이제 인천도시공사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기 홍보관인데, 지금은 일요일이라서 아마 오늘 영업을 안 할 것 같아요. 저기 홍보관 저 옥상 보시면은 아마 전시창이 보이시는데, 저기 올라가면은 어느 정도 다 윤곽이 보여요. 그래서 시간 되시면, 오늘은 지금 휴일이라서 지금 쉬고 있으니까 손님들은 오셔갖고 저기 한번 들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왼쪽에 보이는 거에 내년 6월에 첫 번째 입주하는 호반입니다. 오늘은 쪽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전에 유연사거리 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찍었을 텐데 지금 오늘 반대로 가는 겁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게 행복주택이고요. 저기도 이제 도색이 많이 끝났죠. 그러니까 벌써 한 2개월 만에 검단 신도시 모습이 점차 변하고 있습니다. 저 오른쪽에 대방 1차인데 모자 다 벗고 저거 한 2개 남았어요. 모자는 이렇게 층을 올릴 때 쓰는 건데 모자를 벗으면 층 올리는 건 끝난 겁니다. 여기 이제 호반이 내년 6월이기 때문에 이제 도색 작업이 진행 중이고요. 저기 사이에 보이는 게 이제 대우도 이제 입주는 한 2개월 차이밖에 안 나요. 대우도 이제 좀 있으면 도색 일부 될 걸로 보이고, 왼쪽에 파라곤, 동양 파라곤 보타닉, 저거도 줍줍을 많이 했던 거죠. 이게 아마 저기는 이제 뒤에 보이시는 산을 끼고 있어 갖고 저기는 아마 공기 좋고 뒤에 공원이 쭉 연결이 되기 때문에 유일한 숲세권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오른쪽에 이제 대우 1540세대의 이제 대우 푸르지오인 검단 신도시고요. 여기에 8월인가 구조를 하죠. 오른쪽 저 멀리 보이는 게 금호입니다. 좀 이따 돌아서 한번 갈게요. 오른쪽이고, 아, 전에 왔을 때는 이게 2, 3층밖에 없었는데 벌써 한 10몇 층이 올라갔네요. 동양 파라곤도 쑥쑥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초등학교라고, 파라곤 바로 앞에 있는 게 사초등학교인데, 조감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대학교 캠퍼스 같습니다. 전부 잔디구장으로 돼 있고요. 실내 체육관도 있고 한데, 뭐 제가 얼뜻 보기에는 이거 대학교 캠퍼스 아닌가 싶을 정도요. 이 검단 신도시는 초등학교들도 공모를 통해서 접수해서 받았는데 공모에 선정이 된 학교들이기 때문에 아주 잘 짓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아직 작은 것들이 대방 2차, 저 대광 로제비앙이 좀 올라갔네요. 그거 요 앞에 보이는 터널이 2단계로 가는 관문이죠. 저기 넘어가면 바로 백이 역사가 나오고 2단계가 나옵니다. 이제 돌아서 저 금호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서 멀리 보면 금호 아파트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죠? 거의 도색도 마무리됐고, 왼쪽에 이제 이 금성백조도 지난번에 왔을 때는 하나도 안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뭐 한 10층 정도 올라간 것도 있고 한 5, 6층 올라간 것도 있고 많이 올라갔고, 그 앞에들이 다 공원으로 형성된다고 지금 말씀드렸고, 초등학교, 초중고도 여기 나란히 들어옵니다. 여기 바로 앞에가 공원이고요. 뒤가 이제 초중고 부지가 있어갖고 초중고가 나란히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다 초중고를 다닐 수 있는 도시가 그렇게 많지 않을 텐데 아마 이 검단신도에 입주하는 그 자녀들은 다 걸어서 초중고를 다닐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바로 앞에 보이는 이제 금호의 후면부로 보일 수 있는데요. 거의 거대합니다. 웅장하고요. 도색도 해놓고 나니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내려가면서 보이는 게 이제 사거리고, 저 멀리 보이는 사거리가 백일역사입니다. 그 왼쪽에 행복주택, 오른쪽에 대방, 11시 방향에서 10시 방향 저기가 한신하고 그 밑에 유승, 그렇게 그것도 유승하고 한신도 지금 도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검단 신도시를 다시 투자자들이 이제 핫하게 만든 데가 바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부지입니다. 넥스트 컴플렉스라고 롯데몰, 롯데타워가 이제 들어올 예정인 이 부지인데요. 이 부지는, 그리고 요 앞에 이제 펜스 쳐져 있는 데가 JS 메디칼, 왼쪽에 이제 펜스 쳐져 있는데 바로 롯데몰과 가장 붙어 있는 상가라고 보시면 돼요. 도로도 몇 미터 안 되기 때문에 바로 붙어 있다. 그리고 JS 메디컬이 바로 앞에 금호 아파트가 있고 롯데몰이 바로 옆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이제 준공이 가장 빠릅니다. 여기가 금호 아파트 입주 시점하고 같은 데이기 때문에 준공이 가장 빠릅니다. 그런 메리트가 있는 그 상가입니다. 제가 분양받은 상가이기도 하고요. 지금 이제 다시 내려서 한번 이 전경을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여기가 이제 네콤 부지인데, 여기서부터 쭉 저기 저 펜스 밑에까지, 저기 다리 있는 데까지, 다리의 왼쪽이 롯데 네콤의 이제 같은 부지인데 거기는 주상복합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마 지금 조감도에는 롯데캐슬로 표시가 돼 있어요. 저 다리 여기서 보기에 왼쪽이고, 오른쪽이 이제 전문 이제 상업몰이 될 거고, 요 땅이 지금 계획도에는 호텔, 오피스, 여기는 고층 타워, 40, 50층 정도의 고층 타워가 이제 밑에는 이제 상업지역이 형성이 될 거고, 이것이 결국은 이제 랜드마크가 될 거고, 롯데에서 1조 1,800억을 투자해서 야심차게 만드는 수도권 서남권의 가장 명실상부한 랜드마크를 만들겠다고 공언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참 기대하는 바가 크고요. 지금 그 상가는 그 바로 옆에 있는 JS 메디칼이 이 금호아파트 입주하고 같이 준공이 됩니다. 내년 7월에 가장 먼저 준공되는 JS 메디칼 상가가 될 겁니다. 이 땅 부지는 만남의 광장입니다. 앞으로 이제 김포나 뭐 인천이나 그런 젊은이들이 주말에 야 어디 가냐 그러면 야 네콤에서 만나자 그러면 아마 여기 만남의 광장에서 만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만남의 광장 밑에는 주차타워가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여기가 가장 뜨거운 땅이다. 바로 뒤에 배후 세력으로 아파트가 호반, 우미린, 금호, 뒤에 대우까지 해서 한 15,000세대 정도의 주민이라면 한 5만 명 정도 될 텐데 5만 명 정도를 흡수할 수 있는 상업지역이 여기 뜨거운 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차를 타고 한번 돌고 사무실로 들어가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까 말씀드린 요 바로 왼쪽이 JS고요. 그 다음에 또 바로 다음이 M프라자, 그 다음이 이제 서영 1차, 2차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빠른 속도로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 서영 1차는 완판이 됐어요. 분양을 조금 일찍 시작했는데 사실 위치가 다른데 지금 저기 분양하고 있는 데보다 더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뭐 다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쪽에 여기 뭐 세샘프라자, 국제프라자 지금 열심히 공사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이게 내년 후년 되면은 여기가 조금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까. 가장 먼저 준공된 상가가 요건데 요거는 분양을 안 하고 있어요. 이게 토지주가 나중에 완공 후 분양을 하겠다. 이거는 지금 아무것도 안 붙여 있죠. 그냥 5층짜리 상가인데 가장 먼저 준공이 되는 것에도 불구하고 분양을 안 하겠다. 현재는 그런 식입니다. JS 같은 경우도 특별히 분양몰이 없어요. 아까 보신 로뎀하고 ABM 군데는 지금 몰을 만들어 놓고 서영도 이제 몰을 만들어 놓고 분양을 했는데 지금 다 끝났고, 몰을 만들어서 이제 분양사들을 많이 해갖고 영업을 하는 데는 분양이 다 끝난 데는 지금 문 닫은 데도 있지만, 여기가 이제 앞에가 우미린이고요. 여기가 이제 검단의 1단계 지역에서 가장 중심 지역인 사거리입니다. 여기 뒤에 사거리는 네콤이 들어오는데 여기 사거리에서 바로 붙어 있는 여기가 그 로뎀 타워가 이제 정사거리에 있기 때문에 가시적인 효과로서 여기는 분양가가 꽤 비쌈에도 불구하고 거의 다 분양이 완료된 걸로, 아직 이제 준공도 좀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내년에 아니고 후년 정도인데도 이 위치도 좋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거의 분양이 완료됐고, 여기는 이 땅과 저기 아까 보셨던 네콤 붙어 있는 그쪽 땅은 분양할 때에 시기가 다릅니다. 이 토지 분양할 때. 그래서 저쪽 JS 프라자가 있는 토지는 1단계 안에서 먼저 작년쯤에 분양을 해갖고요. 평당 한 2천만 원대, JS 프라자 최고가가 2,800에 낙찰된 데고요. 여기는 올해 분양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로뎀 자리가 제일 비싼데 거기가 3,800에 분양됐어요. 평당 1,000만 원 정도가 더 비싸게 분양된 땅이다. 왜 그러냐면 그건 작년에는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핫할 줄 몰랐다가 올해 8월 달에 분양할 때 그때 조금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 입찰가가 내전가보다 많이 붙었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그래서 저쪽 상가보다 이쪽 상가가 분양가가 비쌉니다. 분양가를 싼 거를 잡으시려면 저쪽 상가가 조금 더 쌀 거고요. 그 저쪽 상가가 더 좋다, 이쪽이 더 좋다, 그거는 이제 분양하는 사람들이 서로 이제 말이 갈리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나와서 저희가 유연사거리 쪽에 로뎀 홍보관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그 앞에가 이제 한신공영 아까 얘기했듯이 그 다음에 유승이고요. 다시 왼쪽에 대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상가 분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실 여부인데요. 그러니까 상가는 분양할 때 좀 심사숙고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셔서 저는 이제 어느 상가만 파는 게 아니고요. 여기 있는 상가를 다 소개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중개수수료 받지도 않습니다. 상가는 이 회사에 저희한테 줍니다. 중개수수료를 주기 때문에 손님이 이제 아파트를 사거나 팔거나 하면은 사는 사람 파는 사람한테 다 받지만 상가 분양은 상가 분양하는 회사에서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와서 상담을 암만 많이 하셔도 저희가 수수료 달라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와서 상담을 하시고 저희는 어느 것만 좋다고 얘기하지 않고요. 장단점을 다 고루 비교해서 드릴 겁니다. 손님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아까 말씀드린 몇 개 상가는 어느 걸 분양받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검단신도시 다 좋지만 그래도 초기에는 공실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꺼번에 모든 것이 다 여기 인프라가 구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느 우선순위를 둬야 될 거냐 하는 부분은 제가 이제 오셔서 상담하면 그런 것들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고요. 이제 가보겠습니다.